여러분도 도박이라는 단어를 보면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방 안에서 둘러앉아서 비밀리에 높은 사람들이 비밀 암호로 들어가서 성인 도박장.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동안 도박은 이미 가랑비에 몸 젖듯이 우리 아이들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도박이라고 하면 카드나 포커 등을 떠올리지만 실제로 도박이란 돈이나 가치 있는 소유물을 걸고 결과가 불확실한 사건의 내기를 거는 행위 전부를 말합니다. 흔하게 마주치는 인형 뽑기나 랜덤박스 기계, 스마트폰 게임의 캐릭터나 아이템 뽑기까지 가벼운 도박은 이미 청소년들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 오영환 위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청소년 도박 중독으로 진료받은 만 10세에서 19세 청소년이 65명에서 98명으로 약 50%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청소년 도박 대상자 평균 연령도 2017년 18.2세에서 22년 7월 17.6세로 점차 하락하고 있습니다. 도박 중독으로 인한 청소년 도박범죄 검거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3년간 경찰청의 청소년 도박범죄 검거 현황을 살펴보면 2018년도에는 48명이었으나 2020년에는 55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서 청소년 도박은 우리가 인식하기도 전에 점차 그 위험성을 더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회의 청소년들은 왜 이렇게 빠르게 도박에 빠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접근성이 쉽습니다. 현대의 도박은 대중화되어 있어서 도박의 기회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청소년들은 자신 앞의 도박을 단순히 오락이나 여가로 생각하게 되고 그 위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가볍게 도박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한 요즘 청소년들에게는 스마트폰이 대부분 보급되어 있으며 SNS에는 끊임없이 광고가 떠오릅니다. 그 중에는 불법 도박 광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불법 도박 사이트들은 청소년들을 유혹할 만한 재미있는 컨텐츠 사이트를 직접 운영하면서 도박 광고를 포함시키곤 합니다. 두 번째로 또래 효과가 큽니다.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의 2020년 청소년 도박문제 실태조사에 따르면 청소년 도박 첫 인지 경로는 주로 주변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고 혹은 친구나 선후배의 소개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도박에 입문한 친구가 승률이나 승리를 자랑하면 친구들이 마치 놀이처럼 따라하기도 쉽습니다. 세 번째로 강렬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큽니다. 도박을 하게 되는 동기 중에 가장 큰 것은 금전 동기입니다. 쉽게 큰 돈을 따고 싶거나 잃은 돈을 만회하고 싶은 욕구인 것입니다. 금전 동기가 아니더라도 흥분 동기도 있습니다. 스릴과 흥분, 짜릿함과 즐거움을 느끼고 싶은 욕구이기도 합니다. 또는 현실의 압박감이나 우울감, 진학이나 공부의 스트레스를 잊고 싶은 회피 동기일 때도 있고 가벼운 즐거움과 여가를 즐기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욕구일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 도박 문제를 일으켜서 그 중독의 정도를 파악할 때 그 수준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도박 경험자들은 비문제군에 속합니다. 도박을 하는 시간과 돈을 통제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도박이 삶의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위험군으로 분류합니다. 도박자 자신이나 가족, 친구, 동료 등 타인이나 지역사회에 위해를 끼치게 됩니다. 도박 때문에 일상생활과 역할에 심각한 손상을 경험하는 것은 문제군으로 분류됩니다. 도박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심각하게 상실되고 도박 때문에 중요한 활동들을 포기하게 됩니다. 문제군 경험자들은 도박 중독으로 내성이나 금단 현상을 겪거나 통제력 감소를 겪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 상황에서 고통을 받는 것은 단순히 본인들만이 아닙니다. 학부모님들의 경험담을 들어볼까요?
저희 애는요, 자꾸 용돈을 요구하고 사달라는 물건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땐 이미 많이 늦었던 때였어요. 친구들한테 학생이 쓸만한 수준이 아닌 돈을 빌리고 다닌 거예요.
갑자기 애가 이상해졌나 했어요. 매일 스마트폰만 보고 기분이 알 수 없이 나쁘거나 좋고 친구들이랑 자주 싸우고. 근데 유심히 보니까 애가 폰으로 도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따졌더니 도리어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거짓말이 정말 갑자기 늘었어요. 교재 산다고 돈이 필요하다는 정도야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학원도 결석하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신없이 불법 도박 게임을 한 거예요. 그동안 도박에 쓴 돈과 시간을 숨기려고 계속 거짓말을 한 거였어요.
제가 폰을 뺏고 용돈을 몰수했는데도 애가 공부에 집중을 못해요. 계속 안절부절하고 폰을 보려고 하고. 그때쯤에는 이미 학업도 포기한 상태였거든요. 자긴 대학이고 뭐고 상관없대요.
이렇게 심각해진 청소년 도박 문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도박 중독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가 생기기 전 선제적 예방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도박 중독은 상시 예방활동 및 예방교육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어릴 적부터 체계적으로 용돈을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소비와 지출을 관리하며 용돈을 계획적으로 소비할 때 불확실한 결과를 가져오는 도박에 매력을 느끼지는 않겠지요. 또 평소에 자녀들에게 적절한 놀이문화와 문화활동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놀이, 축구, 야구, 농구 같은 건전한 취미활동이 있을 때 도박에 빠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부모가 평소에 자녀들의 기분이나 분위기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 간의 소통이 원활하면 대화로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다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아이들이 충분한 성과를 내지 못한다고 해서 다그치면 스트레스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오늘의 교육을 처음부터 다시 되짚어 볼까요? 먼저 도박이란 돈이나 가치 있는 소유물을 걸고 결과가 불확실한 사건에 내기를 거는 행위입니다. 최근 들어 청소년 도박 중독으로 진료받은 만 10세에서 19세 청소년이 18년 6명에서 20명 98명으로 약 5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청소년이 즐기는 도박은 1위 온라인 스포츠 도박이 가장 컸고, 게임이나 돈을 거는 내기 등을 통해 도박을 시작한 청소년들은 온라인 도박까지 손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청소년이 도박에 빠지는 이유는 접근성이 강화되었고 또래 효과가 강조되며 강렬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도박에 빠진 청소년으로 인해 학부모님은 돈 문제나 관계 문제, 진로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혹시 자녀에게 도박으로 인한 문제가 심각하다면 전문기관의 도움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도박 문제 발생 시 전화 상담은 국번 없이 1336번으로 24시간 365일 상담 가능하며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 홈페이지에서도 온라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만약 자녀에게서 도박 문제가 의심된다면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 홈페이지에서 자가점검 실시 후 그 결과에 따라 상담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도박 문제 걱정하지 말고 지금부터 공부하세요.